<laughs> 미쳤나?
Darling! 보고 싶었어! 이리 와봐, 빨리!
간다. 그대로 멈춰라. 하진 얼음.
얼음.
<laughs>
얼음.
아, 고맙습니다.
That's my friend that have like like America. That's
Thomas.
톰.
Thomas Darling.
Pinoy Thomas.
He's also speaking English.
You talk English?
아, 잘 된.
Yeah.
English.
아드님 저기 있는 것 같아. 토마스 아니에요?
Yeah, yeah.
<laughs> 토마스 mother.
Yeah, I told you.
Looks Russian father.
러시아는 토마스 이름을 안 쓰지.
No.
American,
캐나다, Canadian, Australia 뭐 아이가.
Canadian, German, 아니야?
쟤는 말도 토마스 name 안 써.
엄마. He's Amer 미국.
아, 미국, 아메리카.
America, maybe.
Father 아메리카야.
Yeah. See that? Where I going to before?
어,
There.
Yesterday?
here.
Here.
Here, entrance right, I drop you here.
Yeah.
Hanol, tomorrow, alone, huh? I cannot go in.
어,
You just go there one hour. Then you will meet Kobe and me.
자, 간다 이제. 초등학생. 진정한 우리 딸내미가 초등학생이 되었습니다.
One hour only, three p m anak na, three p m na, you have to.
다행히 그 같이 입학한 또래 친구가 아버지가 미국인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뭐 하늘의 말, 말이니까 잘 모르겠어요. 같이 영어로 대화가 된다고 엄청 좋아하네요.
So first, I say to Thomas, no, 너 영어 알아?
And then, oh, he said.
He said, yeah.
음,
And then next,
But he said, prove it. So he, he say, 영어로 자동차 뭐야?
아틀란 지도입니다.
음, 음,
Car. And then he said, car.
음,
So good at, at English.
America, America.
음. 그래서 가, 이야기 많이 했어, 토마스랑.
Yeah.
좋았어, 영어로 하니까.
But all the people thought I'm like, like Fred Thomas, but I'm little, I'm just like classmate. If you making friend the Oma, the Oma can speak English little.
Of course. She can speak English because the son is, and then the husband's.
Yeah, you can make friends.
Oh, I will make friend.
And then the Appa more good at English.
아빠 뭐 영어 잘해. 아빠, 아빠 따갈리신데.
You are no Raji.
<laughs> 음, 잘했어. 어, 재밌었어. 재미없었어.
Little fun.
그래, slowly slowly 하세요. 잘했어, 우리 딸내미.
We're looking for him.
자, 화이팅.
You say, fighting.
화이팅!
<laughs> 잘했어.
오랜만에 우리 동네 형님 삼계탕집 왔습니다.
Just don't focus too very near to me.
한 번씩 제 영상이 나왔는데 삼계탕 안 먹은 지도 오래됐고, 제가 부산에 올 때마다 식당에서 안 만나고 밖에서 이제 만나다 보니까 식당 방문은 오랜만이네요. 가자 여보. <laughs> 어머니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아, 원래 한 마리 나오는 거 아닙니까?
My face.
어, 큰 거 한 마리.
어,
귀엽다고 귀여운 거.
어, 작은 거 두 마리.
What no?
저는 오삼계탕 시켰습니다. 신메뉴입니다. 오삼계탕. 들깨 삼계탕, 녹두 삼계탕, 오삼계탕. 메뉴 조금 느린데요. 사장님 잘 지내시죠?
예.
아니 뭐 구독자들 많이 왔다면서요?
예, 예, 많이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끄럽습니다. 꺼주세요.
잘 먹겠습니다. 오늘도 뚝배기 세웠습니다. <laughs> 아따, 오삼계탕 맛있네.
살아있네.
아, 국물 좋네. 국물 진짜 좋네. 택시 타고 가면 되지 뭐. 이거는 뭐 전부 국내산입니다. 왜? 아빠 가지마?
어, 어, Cancel.
어? 안 돼? 어? Cancel?
어, 필리핀 가지마, cancel해.
Cancel해.
어.
아이고 딸내미야, 아빠 가지 말라고 못 막고 있다. <laughs> 아빠 갔다 올게. 아빠 가서 임마 한 푼이라도 벌어야지. 어? 하늘 맛있는 거 사주고 하지. 하늘.
그러면 나는
어? 어디? 그, 거기, 거기 들어 안 돼.
아빠 같이 가자.
어?
아빠 같이
요번에 책가방 하나 샀어요.
가자.
예, 하늘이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입니다. 마이 멜로디라고. 한국 나오기 전에 지인들이, 동생들이 하늘이 입학식이라고 학용품 좀 사주라고 상품권하고 용돈 좀 주고.
간다.
니 그걸 말라 끌고 들어오노?
Here's the plane. Here's the plane.
그걸 말라 끌고 와.
Here's the plane.
Is our is our Vietnam?
저기 베트남 나트랑의 친구가 하늘이 입학식이라고 하늘 용돈 좀 보내주고 그래가지고
Vietnam. Oh, the plane just landed. I need to go.
요번 일정 한 십 일 가량 정도 있는 동안은 덕분에 좀 부족함 없이 잘 지내다 갑니다.
Ah, ah, the plane just landed.
많이는 못 데리고 다녔지만은 여기저기 바람도 좀 쐬러 가고 하늘이 가방하고 학용품하고 이런 것도 좀 사주고 고맙대이. 엘에스 주재원 동생 용현이, 클락이, 진욱이, 나따랑이 친구 태진씨 덕분에 그래도 조금 여유있게 십 일 보내다 갑니다. 자, 싫어?
아, 아.
<laughs> 진짜 뭐 싫다는 의사 표현도 정확하게 한다. 오늘도 자 이별을 준비합니다. 우리 가족
빠이빠이 빠이빠이.
잘 지내시고 우리 쫀득이도 잘 있고 어린이집 잘 댕기고 알았어요. <laughs> 눈을 안 마주치러. <laughs> 또 열심히 또
아,
시간 빠르.
어, 그래 시간이 참 빠르다.
시간 빠르다.
열심히 또 잘 사시고 나도 내 나름대로 내 boundary 안에서 열심히 또 일하고. 하, 또 봅시다. 자, 김하늘.
Hug 아빠.
I don't want a photo.
알았어. 아빠 금방, 아빠 금방 또 갔다 올게.
아빠 come back.
일어서.
Or I will hug 아빠.
No.
Oh.
You every time hug up.
아니야.
하나, 둘, 셋, 와! <laughs> 그래서 봐. 아빠 금방 올게. 어? 하늘 공부 잘하고 있어. 마, 많이 먹고. 돈 벌가 치카치카.
You want to hug me?
간다.
Wait.
그것도 찍어라.
Kiss.
아빠 키스.
Kiss.
아, 인자는 해주네.
음, 음.
집에 갈 때 되니까 해주네.
좋은 시간 둘 좀 가지 지금 빠졌나?
아, 좋은 시간이 어디 있노?
응?
요번에는 내가 내시경 받고 일한다고.
여러분, 다음에 보자. 여러분, 다음에 봐요. 여러분, 다음에 봐요. <laughs>
그.
Sorry, sorry. Sorry, sorry.
알아.
Thumbnail 하늘이, thumbnail 하늘이.
질투한다. 엄마 아빠 사랑하는 건데 질투할 거 뭐가 있어?
우리 질투의 여신 딸내미.
알았어. 언니 아빠 picture.
엄마랑 아빠랑 손만 잡아도 난리 난다 우리 딸내미는. 어? 뭐고? 니는 왜 안 노? 어, 왜? 뭔데?
키스해준다고 아니면
키스 키스.
가. 가, 가.
오늘은 공항이 한산하네요.
오늘 승객 맞나요?
풀만석은 아니고 칠십 퍼센트 정도 최대한 이십 퍼센트까지.
아, 그래요.
아빠.
말아 여보. 하늘이 뭐 하고 있어? 뭐 먹었어? 계란 먹었어요? 음, 사랑해요. 아. 아는 지인도 못 만나고 요번 한국 일정은 십 일 동안 있으면서 하늘이 입학식하고 하진이 입-, 어린이집 입학식하고 저 위 내시경, 대장 내시경 막 이래 한다고 십 일이 어떻게 갔는지 모르겠네요. 처음으로 이제 종합검진이라는 걸 받아봤어요. 그래서 조금 뭐 쫄리기도 하고 긴장되기도 했는데 선종은 한 여덟 개 정도 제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 약을 몇 개를 줬는지 모르겠네. 해외에 왔다 갔다 하면서 산다고 하니까 어떤 약은 위, 위쪽에 육십 일치 약을 주시고 캐리어에 약밖에 없어요 지금. 여하튼 지금 이제 클락으로 다시 출발하는데 가족들 보고 refresh 했으니까 몸도 체크도 했고 했으니까 다시 가서 다시 또 달려봐야죠. 가족을 위해서 갑니다 다시. 한국에서 받아온 거는 진짜 와, 약, <laughs> 약 봉다리밖에 없다. 전부 약이다. 와, 예전에 주위 사람들이 약을 이래 달고 살면은 아, 저거는 내 일이 아닌갑다 하고 생각하고 그냥 넘겼는데 이제 제가 이제 약봉다리를 달고 살게 되었네. 그래도 뭐 크게 건강검진 이후에 나쁜 건 없다니까 다행입니다. 열심히 약 복용하고 또 일상으로 돌아가 봐야죠. 내 스스로한테 화이팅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건강 챙기시고 저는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세요.